지금 이 시간 하나님과 많은 증인들 앞에서 서약하겠습니다. 박노욱 군에게 묻겠습니다. 박노욱 군은 옆에 있는 방진영 양을 아내로, 얼굴 보지 말고 저 보세요.
네, 목사님.
<laughs> 아내로 맞이하시겠습니까?
네, 목사님.
<laughs> 우리 박수 한번 크게 합시다. 예.
When I found you, I found love.
기쁠 때나 슬플 때나 우리 진영이가 건강할 때나 또 병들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주의 몸된 교회를 한결같이 사랑하신 것처럼 한결같이 내 아내로 맞이하여 평생 사랑하기로 서원하십니까?
네, 목사님.
박수 주세요. 방진영 양은 옆에 있는 박노욱 군을 평생 내 남편으로 맞이하시겠습니까?
네, 목사님.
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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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 좀 크게 칩시다. 네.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할 때나 병들었을 때든지 박노욱 군을 신랑으로 맞이하여 평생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남편으로 믿고 평생을 사랑하기로 서약하시겠습니까?
네, 목사님.
아멘, 아멘.
My fate in your arms. When I found you, I found no cause for alarm. When I found you, I knew this love was a gift from above. When I found you, I found love, yeah, yeah, yeah. I know true love sounds crazy, but worth waiting for. You are the one, my only, forevermore. When I found you, I found a I love with style. When I found you, found one more reason to smile. When I found you, I knew I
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신랑 박노욱 군과 신부 방진영 양이 하나님과 많은 믿음의 동역자들 앞에서 한 몸인 부부가 되었음을 선포하노라. 아멘. 하나님께서 짝지으신 것을 사람이 나눌 수가 없느니라. 아멘. 네.
I found love.